주름이 깊어지고 탄력이 떨어진 피부, 그리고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생기가 없는 경우, 특히 피부가 얇아지거나 화장으로 커버하기가 힘든 피부 고민이 있다면 피부 노화의 징후들을 되돌리거나 늦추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녕하세요. 다시 젊어지는 닥터 리영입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를 개선하는 혁신적인 치료법인 줄기세포 주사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다양한 변화가 생기게 되죠. 대표적으로는 없던 주름이 하나둘씩 생기고 피부의 전반적인 탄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또 피부가 칙칙하고 푸석해지는 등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피부 노화의 징후들을 되돌리거나 늦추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줄기세포 주사 치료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줄기세포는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재생시키는 능력이 있는 특별한 세포입니다. 줄기세포는 새로운 세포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노화된 피부를 되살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 피부에서는 이 줄기세포들이 피부 깊은 층에서부터 피부 재생을 돕고 자연스럽게 젊은 피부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 노화의 주요 원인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감소입니다. 우리 피부 속에는 피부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가 들수록 이것들의 밀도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 결과 피부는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며 피부 결이 거칠어지고 수분이 부족해져서 푸석푸석해지죠. 또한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세포 재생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 회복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줄기세포 주사 치료는 이러한 문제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줄기세포 주사는 피부 속 필요 부위에 직접 주입되며 피부 손상 부위를 찾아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며 피부 결을 매끄럽게 만듭니다. 또한 호밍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호밍 효과란 줄기세포가 자신의 위치를 인식하고 손상된 부위로 이동해서 필요한 곳에 재생과 회복을 돕는 특성입니다. 따라서 줄기세포 주사는 피부 속 깊은 층부터 자연스러운 회복을 이끌어내며 시간이 지날수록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만들어갑니다.
그럼 실제로 줄기세포 주사 치료를 받은 사람들의 후기를 들어보면요, 사람마다 느끼는 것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주셨어요. 시술 전에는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져서 고민이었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까 피부 결이 확실히 매끄러워졌다. 또 주름도 많이 줄어들고 또 화장이 훨씬 잘 받게 되고 이제 친구들이 피부가 주변에서 좋아졌다고 자꾸 물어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이 줄기세포 주사를 맞고 난 뒤에 피부가 건강하게 변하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피부가 환해지고 피부결이 좋아지니까 전반적으로 피부가 더 생기 있어 보이고 만족스럽다라는 이야기도 자주 듣습니다. 줄기세포 주사는 피부의 탄력을 개선하고 주름을 완화시키고 또 피부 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술 전에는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피부 상태를 분석하고 개인의 피부 고민에 맞춰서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시술 전에 마취크림을 도포해서 통증을 최소화하고 피부의 필요한 부위에 적절히 주사합니다. 정맥 주사로도 줄기세포를 맞게 되면 전신적인 컨디션 개선을 함께 기대할 수 있겠죠? 주사 후에는 피부 회복을 돕는 재생관리가 이루어지고요. 시술이 끝난 후에도 홈케어를 통해 피부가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줄기세포 주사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자연스러운 피부 회복과 지속적인 피부 개선입니다. 많은 다른 시술들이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는 경우가 꽤 많지만 줄기세포 주사는 장기적인 피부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름, 탄력, 피부결 등 다양한 피부 상태의 개선뿐만 아니라 피부의 전반적인 건강함도 함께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타임이 그리 크지 않은 시술이기 때문에 회복 시간도 비교적 짧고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줄기세포 주사 치료는 피부 노화로 인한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한 삼십 대 후반 이후부터 효과적이고요. 주름이 깊어지고 탄력이 떨어진 피부, 그리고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생기가 없는 경우 또는 피부 회복력이 떨어지신 분들께 적합한 치료법입니다. 특히 피부가 얇아지거나 화장으로 커버하기가 힘든 피부 고민이 있다면 줄기세포 주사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줄기세포 주사 치료가 피부 노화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 원리와 치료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이 시술은 단순한 미용 시술이 아니라 피부의 근본적인 재생을 돕는 혁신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원하신다면 줄기세포 주사 치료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시 젊어지는 닥터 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